한 번 봤지만 잊혀지지 않는 진한 추억처럼 깊은 울림으로 남는 여행. 마음을 울리는 풍경이 기다리는 그곳으로 가봅니다. 쭉 뻗은 경부고속도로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흐르는 충청의 젖줄 금강. 이곳은 충북 옥천군 동이면 우산리입니다.
아, 아주 힘차게 흐르는 금강만 봐도 그냥 가슴이 뻥 뚫리네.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으로 선정되기도 한 경부고속도로 충북 옥천 구간. 아름다운 길만큼이나 유명한 명소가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금강휴게소와 함께 중부권 최고의 유원지로 각광받고 있는 금강유원지를 찾았습니다. 경부고속도로 개통 이후 금강휴게소가 생기면서 잘 알려지지 않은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다는데요. 오늘 여행의 첫 번째는 금강유원지에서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경부고속도로가 생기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옥천의 숨은 진주 금강유원지. 이곳에서의 큰 재미거리는 바로 낚시입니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네. 아, 아빠랑 괜찮아요? 낚시하는 거?
네, 재밌어요.
아, 진짜요?
네.
어, 어떤 게 제일 재밌어요?
그냥 이거 손맛이 제일 좋아요.
<laughs> 우리 어린이가 손맛을 다 알아요?
손맛 제대로 느끼게 해주는 금강유원지. 이곳엔 오래된 추억도 흐릅니다.
야, 아니 이 금강유원지의 이 건물은 나 어렸을 때도 있었던 것 같은데.
소수력 발전소를 설치하면서 놓게 된 고무댐. 그 덕분에 댐 안에서는 각종 수상놀이를 즐길 수 있었다는데요. 새록새록 떠오르는 옛 추억.
으차, 으. 야, 예전 그대로네요.
세월이 흘러도 금강 유원지의 인기는 여전한데요. 여섯 살 이 친구도 여기 단골이라네요. 올 여름부터 배웠다는데 실력이 대단하죠?
<laughs> 야, 저 어렸을 때도 이곳 금강유원지에서 어, 보트를 탄 기억이 나거든요. 정말 그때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아, 근데 저 어린이 정말 잘 타네요. 야.
물도 맑고 또 파도가 세지 않아 옛날부터 수상스키 즐기기에는 딱이었다는 금강유원지.
팔십삼 년도에 제가 여기 아버지와 함께 놀러 왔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도 여기 계셨어요?
예, 있었습니다.
아, 그러세요? <laughs> 아, 그럼 여기서 얼마나 여기서 하신 거예요?
삼십팔 년 했습니다. 그때는 뭐 포장마차도 뭐 한 삼십여 년, 불야생을 이뤘죠, 여기가. 그냥 명동 같았어요, 명동. 예. <laughs>
한창 호황기를 누리던 시절엔 하루에 천 명 정도가 금강유원지를 찾았다고 하니 서울의 명동과 견줄만 하죠. 이제는 오래된 추억이 됐습니다.
뭐냐, 낚시하는 사람도 많고, 놀러 오는 사람도 많고, 레저를 즐기러 오는 사람이 지금은 많이 있죠.
또 이렇게 예전에 금강유원지의 추억을 다시 또 이렇게 되새길 수 있는 좋은 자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예, 자주 놀러 오세요.
예, 예. 다음에 아들, 딸들하고 같이 올게요. 예, 예.
묵묵히 흐르는 금강을 따라 다시 길을 나서 봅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이 기계 소리로 요란한데요. 묵직한 통나무로 뭘 만들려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멀리서 이 작업하는 소리 듣고 왔는데, 아니 여기는 뭐 하는 곳인데 이렇게 통나무를 재단하세요?
그래요? 통나무로 이걸로 이제 이렇게 모양을 내서 깎으면 장구가 만들어져요. 이건 오동나무로 주로 많이 해요.
아, 오동나무요?
예. 이 오동나무가 이게 좀 변화가 없어요. 다른 거보단.
아,
개복고.
재질이 무르면서도 울림이 좋은 오동나무를 깎고 다듬고 칠해서 우리 전통악기인 장구를 만든다는 신양호 대표. 그의 손길이 닿으니 뭉툭했던 나무가 금세 장구의 몸통으로 변신했습니다.
나무를 깎아서 국악기를 만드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걸 실제로 한 지는 한 삼십 년 좀 더 됐죠.
아, 삼십 년의 손으로 이거 딱 대기만 하니까 정말, 아니 기계에서 나온 것 같아요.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국악기 제작에 열정을 쏟은 지 어느덧 삼십육 년. 신 대표와 한 몸처럼 지낸 물건들이 그 긴 세월을 말해줍니다.
아니 이 꿀도 완전히 그냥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있네요. 예?
이게 나무 종류라요. 쇠가 이게 굉장히 강해야 돼. 그래야 이게 나무가 잘 깎여요.
아,
대장간에서 손수 가서 두드려서 내가 직접 이렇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장구를 만들려면 대장장이 일부터 할 줄 알아야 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라네요. 끌을 이용해 속을 파내는 등 수작업으로 하다 보니 잠시도 한눈을 팔 수 없습니다.
괜찮아요? 예. 아, 뭐, 예. 예. 요령과 저 나무와 이 끌이 하나가 돼야 되는군요.
어느새 장구에서 중요한 몸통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완성까지는 갈 길이 멀다네요.
오동나무, 통나무를 깎아서 이렇게 장구의 마지막 단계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과정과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사포질하고 또 이렇게 이제 결을 살려야 돼서 샌딩 칠해서 네 번에 다섯 번 칠하거든요. 한 삼십 일 보통 야외.
초칠, 샌딩칠, 상도칠까지 칠 종류도 많습니다. 그 수많은 과정을 거친 후에야 비로소 악기가 탄생합니다.
선생님, 조금만 신명나게 치면은 제가 노래가 나올 것 같아요. 간다 간다 나는 간다 어여쁜 너를 두고 나는 간다 아따라지 인생으로 돌아간다 돌아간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악기를 잘 만드신다고 꼭 장단을 잘 치시는 건 아니에요. 예. 아, 이게 진짜 이게 안 되시네요?
잘 안 돼, 안 된다니까요.
악기를 만들 때마다 그 안에 소리의 떨림과 여운을 담기 위해 노력해왔다는 주인공. 이 악기들을 하나하나 만들 때마다 얼마나 많은 노력과 인내가 필요했을까요? 본격적으로 악기를 만들기 시작한 스무 살 때부터 국악기 제작이라는 한 길만을 걸어온 신양호 대표. 십오 년 전부터는 국악기 체험 등을 하면서 우리 전통악기의 우수성을 알리는 데도 힘쓰고 있습니다.
아직은 자부심을 갖고 해요. 그래도 뭐 내 고향에 와서 고향에 이런 걸 있다는 것도 알려주는 게 좋고, 갖고 지역에 또 이런 게 있으면 또 문화적으로 좋잖아요. 그런 보람으로 또 하죠. 여러 사람이 또 알아주니까 일단 또.
맑고 깊은 울림이 전해지는 소리처럼 오래도록 기억될 풍경으로 마음을 적시는 곳 충북 옥천. 시골길 따라 남쪽으로 조금 내려와 이원면에 도착했습니다.
아, 정말 한적한 저수지네. 도시에서 받은 스트레스가 싹 씻겨 내려가네.
도시와 달리 시골에 오면 계절 따라 조금씩 변하는 풍경만 봐도 그저 신기합니다. 이번엔 기름진 옥천 땅에서 자라는 건강한 농산물을 만나봅니다.
야, 눈 돌리는 여기저기 다 포도밭이네. 아니 근데 어디서 이렇게 향긋한 향이 나를 유혹할까?
포도밭에 왔으니 당연히 달콤한 포도향이죠. 옥천의 대표 특산물 포도 좀 자세히 볼까요?
아유, 이상하게 포도밭만 들어오면 내 키가 유난히 크게 느껴져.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아니 근데 저거 무슨 포도인데 저렇게 알이 굵어요?
아, 이거는 오톰 로얄이라는 품종이에요.
아, 가을의 귀족, 왕족이네요?
예.
야.
예, 원래 씨가 없는 품종이에요. 한번 맛, 맛을 한번 보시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거봉 같은.
예, 예, 예. <laughs>
아, 아 생기기는 아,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예.
어떻게 이렇게 달걀형으로 모양이 이렇게 예쁘게 생겼죠? 야, 음. 아, 여기는요, 옥천은 포도에 약 같은 거 안 쳐서 그냥 껍질째 먹어도 돼요.
이 농장은 어텀 로열을 비롯해 한창 인기 많은 샤인머스켓 등 유럽에서 들여온 품종들이 주를 이루는데요. 잘 익었죠? 바로 풀과 함께 키우는 초생재배로 지은 친환경 포도라고 합니다.
아니, 스승님을 잘 만난 거예요? 아니면 본인이 <laughs> 농사를 잘 짓고 있는 거예요?
네, 스승님도 잘 만났고요. 제, 저도 농사 잘 짓고 있고요. 저희 옥천이 그 환경이 그 기후에 조금 많이 딴 지방보다는 조금 덜해요.
예. 아.
예, 그래서 그 작물이 좀 안정적으로 자랄 수 있는 조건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니, 원래는 뭐 하셨어요?
저는 원래 정비를 하고 있다가요.
예.
예, 부모님이 포도 농사를 하셔가지고 제가 그 가업을 잇고 이렇게 십 년, 십일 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서른 살에 가업을 물려받아 포도 농사를 시작한 대겸 씨. 당시 생소했던 유럽 신품종 포도에 도전해 주변을 놀라게 했는데요. 작년에는 포도왕까지 선정됐습니다.
처음에 포도 품종 바꾸자고 그랬을 때 그 부모님이나 이 주변 동네 분들 반응은 어땠어요?
네네. 네네. 아, 솔직히 좀 힘들었어요. 이제 초반에는 이제 초생 재배를 하고 이제 새로운 품종을 하고 하니까는 이제 수입이 조금 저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주변 분들이나 이렇게 어머니나 좀, 좀 미쳤다는 소리도 좀 듣고 막 시도를 좀 많이 했는데, 아, 그런 게 막 시작할 때는 그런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심적으로. 근데 지금은 이제 좀 잘 되고 있어서 좀 마음이 좀 뿌듯하고 있습니다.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달하는 말처럼 어려움을 딛고 이겨낸 덕분에 이제는 전국에서 인정받는 청년 농부가 됐습니다.
농사 잘 된 게 느껴지는 게 알이 어쩜 이렇게 굵고, 네, 향도 정말 진하고, 아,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이 농사가 잘 되니까 아이고 한 삼백 그램을 더 준 것 같은데요, 이거.
먹음직스러워요? 음.
야, 이제 전국 소비자에게 가는구나 이게. 예. 아, 이제 흐뭇하네요.
<laughs> 네.
아니, 물론 십 년간의 시행착오를 거쳤지만 이제 포도 왕이시잖아요.
예. 네네네. <laughs> 네.
아, 이제 다 이루셨네요.
앞으로도 이제 계속 이제 노력을 해서 좀 이제 더 전국적으로 더 좋은 품질이 나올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할 계획입니다.
정말 이 옥천뿐만 아니라 전국의 포도왕이 되시기를 바랄게요.
네. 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랜 세월 변함없이 흐르는 금강처럼 오랜 시간을 묵묵함으로 견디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아름다운 이야기. 마음으로 전해지는 풍경으로 즐거운 충북 옥천입니다.
뜨거운 여름을 보내고 또 다른 계절의 색을 입은 바다. 이 가을 조금 더 특별한 추억을 선사하는 해변으로 지금 함께 가시죠. 색다른 파도 소리가 발길을 이끄는 곳 양양 물치해변입니다. 모래가 많은 동해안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풍경, 해변의 자랑 몽돌입니다.
아, 여러분 이 몽돌해변 특유의 그 돌 소리 나시죠? 야, 저는 이 양양에도 몽돌해변이 있는지 몰랐네. 아, 이거 뭐야. 돌 예쁜 거 봐요. 반짝반짝반짝.
동글동글 귀여운 몽돌, 청량한 파도 소리에 출발부터 기분 좋은 예감이 드는데요. 가을에 찾은 바다, 다채로운 풍경이 펼쳐집니다.
아, 이렇게 탁 트인 가을 바다를 또 즐기는 분들이 여기 있다는 거 아닙니까?
해수욕철은 끝났지만 서핑 시즌은 지금부터가 시작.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 위 서퍼들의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계절마다 다른 풍경을 선사하는 바다, 언제 찾아도 좋은 이유입니다.
칠, 팔월은 이제 해수욕이 끝나면서 구, 시월에 이제 오히려 진짜 서핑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더 많이 찾아와서 양양이 좀 유명해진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서퍼들이 점령한 바다, 해변엔 또 다른 풍경이 펼쳐집니다.
요즘 대세 아니겠습니까? 차박. 아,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차박. 차가 작아 나는. 야, 안녕하세요.
차박이 가능한 해변 주차장에서 여유로운 한때를 보내고 있는 부부, 절로 사랑이 샘솟습니다.
아버님 어디서 오셨어요?
김포요.
김포.
예.
아버님 근데 차박 이게 며칠에 언제 오셨어요 여기 양양에?
토, 지난 토요일 날 왔어요.
일주일째 계시는 거예요?
예.
아주 그냥 꿀이 뚝뚝 떨어져 어머니.
아이, 작은 아들이 차를 사줘갖고 아버님 여생을 그냥 즐겁게 좀 그냥 돈 벌이라 먹고 사, 지네들 먹이 살리라고 고생 많이 했으니까 이제 저거 노후에는 이 차를 갖고 생활을 하고 하라고 전국으로 돌아다니면서 생활을 하라고 해서 지금 다니고 있는 거예요.
아, 재밌게 사셔라. 고생하셨습니다. 이야, 이야.
꿈에 그리던 차박의 낭만이 음. 온몸으로 전해집니다. 물치해변의 또 다른 자랑, 바로 회센터인데요. 입구부터 남다른 기운이 느껴집니다.
물치는 항구다. 아, 뭔가 야성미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걸음이 빨라집니다.
저는 항상 이 영동 북부 지역에 여행을 오거나 누가 손님이 오면 진짜로 항상 물치항만 와요. 여기만. 여기가 뭔가 조금 더 저렴하고 다양하고 또 많이 주시기도 하고. 이거 도다리인가? 우럭. 어? 아, 요것도 맛있거든요. 쥐치.
많은 어종 가운데 지금 가장 맛이 좋은 건 과연 뭘까요?
어, 요즘에 뭐가 맛있어요, 어머니?
이거 맛있지?
이거 뭐예요?
떡마름이. 이거 이게 뭐 대방어.
떡마름이? 잿방어.
물치항은 청결하고 깨끗하고 모든 고기가 이렇게 깔끔하잖아.
응.
그러니까 많이들 오셔서 많이 팔아주면 좋지.
아, 그렇지.
사장님이 자신 있게 추천한 잿방어, 그 맛이 궁금해집니다.
야, 아니, 방어가 원래 이렇게 쫀득쫀득한 어종이 아니지 않아요?
그 일반 방어는 약간 물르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잿방어는 원래 살이 좀 탄탄해가 쫀득쫀득합니다.
네. 음. 아, 그쵸.
육질이 틀려요. 예.
야, 여러분, 잿방어 정말 맛있습니다. 식감부터가 일단 쫀득쫀득하고.
그 매운탕은 무조건 우럭은 기본으로 들어가야지 제맛이 나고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예.
아, 고맙습니다.
살이 탱글탱글한 우럭 매운탕, 그 맛은 어떨까요?
아, 매운탕도 기가 막힙니다.
본인이 직접 잡기 때문에 서비스도 좀 더 더 나갈 수 있고, 그래서 물치항에서는 이제 가장 장점이 그겁니다.
아,
그, 예, 싸게 드릴 수 있다는 거.
그렇죠.
예, 예.
싱싱한 회를 여러분, 전통시장만 덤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물치항 회센터에도 덤도 있고 정도 있고 싱싱함은 기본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맛있어. 아, 나 회 너무 좋아.
다시 찾은 해변, 전에 없던 낯선 풍경이 눈길을 끕니다. 즐거움과 낭만이 흐르는 릴레이 축제, 그 세 번째 순서로 마련된 해변에서 북캉스 페스티벌입니다.
이 북캉스라는 게 어떤 행사예요?
북캉스는 바다를 좀 새로운 시각에서 보자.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바다에서 먹고 놀고 그냥 가는 건데 이왕이면 바다를 좀 다시 생각해보고 좀 친환경적인 어떤 그런 거를 휴식처럼 가질 수 없는 거 없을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북캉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강원 어촌 특화센터 주관 어촌 활성화 시범사업으로 지난 여름부터 특색 있는 축제들을 열어온 물치해변. 해변에서 북캉스는 과연 어떤 느낌일까요?
선선한 바람 맞으면서 이렇게 따뜻한 햇살도 즐기고, 이게 또 한편에 딱 이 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시집을 읽고.
책과 바다 그리고 친환경을 주제로 열린 축제. 귀여운 꼬마 손님들이 축제장을 찾았는데요. 너도 나도 책에 푹 빠졌습니다.
어, 바다도 보고 또 우리 이렇게 그림 전시도 하고 책도 보면서 이렇게 자연을 벗삼아서 마음껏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좋아하는 책의 이야기를 그림으로 그려 전시까지 한 아이들. 참 기특하죠?
책도 볼 수 있고 바다도 볼 수 있으니까 좋아요.
그래서 좋아요?
바닷가 나오니까 시원해서 좋아요.
바다와 함께하는 색다른 체험, 이번엔 파도 가까이 다가가 보는데요. 모래 사이사이에 숨어있는 조개를 찾기 위해 너도나도 소매를 걷어붙였습니다.
어휴, 가까이. 조개가 잡는 게 아니라 줍는 거예요. 바다 들어가면 지금 위험하니까.
체험객들을 위한 어부의 선물, 커다란 조개를 주우며 또 하나의 추억을 새깁니다.
어머니 뭐 만드시는 거예요?
아, 이거 컵받침이라고 오늘 처음 저도 해보는 거예요.
아, 컵받침.
네.
이게 뭐예요? 이게 실이에요?
양말에서 나는 그 짜투리 천 있죠?
양말 목.
양말.
양말을 만들고 그 앞에 남는 자투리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 자투리를 갖다가 거기에 그 근무하시던 분들이 모여서 만들기를 했던 게 지금 이렇게 퍼져가지고 지금은 저희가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 있는 티포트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아.
알록달록 예쁜 컵받침, 돌돌 말린 양말 자투리를 틀에 끼워 뜨개를 뜨듯 꼬아주기만 하면 완성! 정말 예쁘죠?
아주 훌륭하세요.
아, 잘하셨다.
엄청 감각적이세요.
어.
저는 이거 몰랐거든요. 이런 게 있는 줄은 오늘 처음 알았는데, 예, 오늘 새로운 걸 배우고 가는 것 같고 환경 문제도 조금 느끼고 가는 것 같아요.
그냥 버려지는 게 이렇게 재활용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아주 튼튼해. 색깔도 딱 이렇게.
바다 쓰레기를 활용해서 모빌을 만드는 체험도 이어졌는데요. 대표적인 바다 쓰레기 시글라스입니다.
아, 이거 시글라스라는 건데, 이거 제가 또 한번 만나봤었거든요, 이거.
그 모빌에 들어가는 재료들이 뭐 바다에 버려진 유리병들이 이제 그 바닷물에 의해서 둔해지거나 아니면은 버려진 조개 껍질 같은 걸 이용해서 만드는 겁니다.
버려진 조개 껍질의 재탄생.
버려진 조개 껍질이나 아니면 이제 요 나무들은 바다에서 떠밀려 내려온 어떻게 보면 쓰레기죠.
아, 맞아요. 네. 집에 딱 걸어놓으면 이거 멋있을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바람 불면 소리도 나고 이렇게 조개 껍질 부딪히는 소리.
네, 요 껍질 부딪히는 소리가 되게 아름답더라고요.
아.
늘 우리 곁에 있지만 쉽게 잊곤 하는 책과 바다, 그리고 환경 문제까지. 함께한 모두에게 오래도록 기억되겠죠?
늦은 휴가. 야, 이렇게 조용한 바닷가 와서 책도 보고 다양한 체험도 하고 또 우리 재활용이 또 중요하다는 것도 환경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고 아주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준비했습니다. 요거를 이제 어떤 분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바다가 이렇게 아름답고 양양도 이렇게 아름답다라는 거를 좀 느끼셨으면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요거를 제가 기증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바바바바바.
감사합니다. 지금 바다가 살아야 우리 지구가 산다는 그런 캐치프레이즈로 저희 어민들은 우리 스스로가 바다 변호사가 돼서 바다를 살릴 수 있는 어떤 모든 활동을 할 거예요. 그중에 이 북캉스가 중심에 있고 환경을 생각하고 지구를 생각하는 물치 어촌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움과 낭만이 흐르는 릴레이 축제. 시월에는 차박과 캠핑을 주제로 한 축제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바다와 환경을 생각하는 특별한 동행. 올가을 강원도 양양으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벌써 몇 년째.